도와줘요!
누군가 위험해.
마을을 지키는 히어로 슈퍼 라이언이에요. 실제 정체는 비밀이죠. 저만 빼고요. 우리 아빠거든요. 이게 저고요. 헤일리. 슈퍼 라이언의 임무는 대대로 이어져요. 내가 슈퍼 라이언이 될 거야.
슈퍼 치와와 아니고?
헤일리, 위기가 찾아오다?
믿을 만한 사람을 찾아야겠다.
헤일리.
아빠가 아드리안을 훈련 중이세요.
어? 우와.
훈련시켜주세요. 그래서 다음 슈퍼라이언은 누군데?
이제 내가 슈퍼라이언이라고.
마음을 묻어버리게 생겼어.
미니언즈 코코 제작진.
누구나 한 방은 있어. 네가 진정으로 좋아하는 뭔가가 말이야.
저는 새로운 슈퍼 라이언이에요. 슈퍼키드 헤일리. 할머니한테 오토바이 면허증도 있다니?
면허는 없어. 자, 가보자고.
저 신은수와 7월 20일 극장으로 가보자고.